영어 회화에서 알아두면 정말 좋은 단어 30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actually 라고 해요. 우리 흔히 Love Actually 라는 영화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거는 부사로서 실제로, 사실은 이란 뜻입니다. 여러분, act 하면은 동사로서 뭔가를 행동하다라는 뜻이에요. Don't act like a baby 라고 하면은 아기처럼 행동하지 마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act는 행동하다, actual 하면은 행동하는 형용사, actually 행동하는 것으로 실제로는 이런 느낌의 부사다. 그래서 actually I love you 이렇게 쓰는 거예요. Actually I don't want to go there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여러분, 실제로는, 사실은 actually I have a lot of money. 다음은 awesome. A가 어 발음이 납니다. 원래는 A가 에 발음이 나겠지만 D에 강세가 있다 보니까 awesome, awesome 앞에 강세가 죽어요. 이거는 형용사에서 멋진, 대단한 뜻이에요. 여기 막 멋있는 산이 보이죠? Wow, awesome. 약간 some인데 이가 씀처럼 발음이 난다 라고 하면은 좀 더 원어민스럽게 발음이 됩니다. Awesome. 약간 이렇게 awesome 좋아요. Awesome 괜찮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형용사로 멋진, 대단한. Frank's class is awesome. 다음 갈게요. Cool. 형용사로서 시원한이란 뜻도 있지만 여러분 쿨하다라는 표현 들어봤죠? 내가 어제 여자친구랑 헤어졌는데 더 이상 연락 안 해. 오, 너 정말 쿨한데? 이런 쿨의 의미는 여기서 멋진, 뭐 시원한, 대단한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가을이 좋아요. I like fall because it is cool. 이렇게 하면은 온도로서 시원한 걸 얘기합니다. This is a cool drink. 시원한 음료. Frank is not cool. 프랭크는 멋지지 않아. 되게 쿨하지 않아. 이렇게 사람한테 쓰면은 의미가 조금은 달라진다. 다음은 no worries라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얘는 걱정들이 없다. 그래서 no problem 이랑 똑같은 뜻이에요. No problem 대신에 no worries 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내가 친구한테 뭘 부탁했어요. 그 친구가 내가 해준다고 했어. 그래서 내가 thank you 라고 하니까 친구가 no worries, 괜찮다는 소리죠. It means no problem.
자, 다음이에요. Pretty라는 단어입니다. 원래 pretty는 예쁜이란 뜻이요. 여기 꽃이 이쁘죠. This flower is pretty 라고 하면 형용사로서 예쁜이란 뜻인데 얘를 부사로 쓰면은 여러분 뭐가 상당히 꽤란 뜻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Frank is pretty good. Pretty good 이라고 하면은 꽤 좋아. 프랭크는 꽤 괜찮은 사람이야. Your accent is pretty good. 발음이 꽤 좋네요. 이렇게 pretty를 부사로 꽤 상당히라고도 표현할 수 있다. 여러분 이것도 같이 기억하면서 다음은 sounds good 이란 뜻입니다. Sound는 명사로서 소리라는 뜻이 있어요. Can you hear the sound? 소리 들리니? 명사로 쓸 수 있지만 동사로 쓰면은 뭐뭐처럼 들린다라는 뜻이에요. 너 되게 화난 것처럼 들린다. You sound angry. 이렇게 쓰는 거예요. Sounds good 이라고 했던 소리는 그거 좋아 보이는데? 그거 되게 좋은 아이디어 같은데? I think that is a good idea. 얘를 짧게 sounds good. Do you want to have dinner with me tonight? Sounds good. 이렇게 쓰면은 yes라는 뜻이 됩니다. 다음에요. 이렇게 자르면 understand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해하다라는 뜻인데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회화를 하다 보면은 너 그거 이해했어? Did you understand? 라고 하지 않아요? 이해하는 거는 그냥 지금 너 이해해? 못해? 물어보는 거니까 과거형이 아닙니다. Do you understand? 이렇게만 있어요. Do you understand? Do you understand? 이렇게 이해하다라는 표현 정말 많이 씁니다. 여러분 오해하다라는 표현도 같이 기억하시죠? Five understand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아니고 오해하다는 앞에다가 mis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misunderstand 하면 잘못 이해하다, 오해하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Understand 과거형은 understood, understood 이 표현까지 같이 기억하면서 다음은 여러분 amazing. 얘도 어가 에 발음이 나지 않는 이유는 강세가 뒤에 있으니까 앞에 있는 어 발음이 죽습니다. 그래서 으와 어의 중간 발음 어, amazing.
Amazing. 이렇게 씁니다. 여러분, 이 amazing 하면은 형용사로서 놀라운, 대단한 이라는 뜻이요. <gasps> 여기 지금 보니까 원숭이가 자전거를 타고 있어요. Wow, this monkey is amazing. 여러분, 저랑 영어 공부하니까 영어가 늘죠? Frank's class is amazing. 이렇게 쓸 수 있는 amazing 형용사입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 형용사로서 hilarious, hilarious 라는 표현이 있어요. 얘는 그냥 웃긴, 재밌는 이란 뜻이에요. 여러분, 여기 머리에 재미 있죠? 이 재미 있어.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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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뭔가 이렇게 되게 funny한 사람들을 우리는 hilarious라고 합니다. Hilarious. 여러분, 저의 개그가 그냥 hilarious 하죠. 되게 웃기고 우스꽝스럽습니다. Hilarious. I like my boyfriend because he is hilarious. <laughs> Your story is hilarious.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형용사다. 자, 다음 갑니다. Interesting 이라고 하죠. In, ter, e, s, ting. Interesting. Interesting 이라는 표현인데, 자, 여러분, interesting 하면은 뭔가 흥미로운 이란 뜻이요. Interesting story. Interesting movie. 내가 누군가를 흥미가 있다는 소리는 관심이 있다는 소리죠. 어허, 관심법으로 다스리겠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I am interested in you. 그래서 전치사 in을 씁니다. 이게 여러분 회화에서는 이렇게 써요. 그거 되게 괜찮은데? 라는 표현을 interesting 이렇게 많이 써요. 내가 여러분한테 어떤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Wow, interesting. Can you tell me more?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여러분이 여행 갔을 때 누군가가 막 얘기할 때 잘 못 알아듣는 경우 있죠. 그럴 때 이렇게 추임새로 oh, really? 이거 하지 마시고 interesting 이렇게만 해도 멋있는 추임새가 됩니다. 다음은 exactly. 뒤에 강세에 있으니까 앞에 있는 e가 에 발음이 아니라 으와 어의 중간 발음이 나서 exactly, exactly. 여러분 여기 틀리가 있죠. 틀리. 이 틀리예요. Exactly, exactly. 그래서 정확하게 부사입니다. 누군가가 이런 얘기를 해요. 1 plus 1 is 2. Exactly. 이렇게 쓰는 거예요. Exactly. You are right. 정확히 너가 맞았어. 라는 표현. Exactly. 다음에요. 이거 really라고 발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R, E. Really. 괜찮아요. 이렇게 발음을 해도 되는데 이 원어민들은 이렇게 한 번에 발음해요. Really, really, really 이렇게 발음합니다. 이건 정말로. 얘도 interesting 얘랑 좀 비슷하게 추임새로 넣으면 어 그래? 어 진짜? You know what? I went to a nightclub yesterday. Really? And I saw one girl. Interesting. 이렇게 갈 수 있는 추임새로서 really 라는 뜻도 되고 얘를 부사로서 뭔가 동사를 정말로 한다라는 뜻으로도 사용됩니다. I really like pizza. I really wanna go there. 이렇게 동사를 꾸며주는 정말로 동사하다. 요것도 가능해요. 자, 다음 볼까요? 아, 요거 캐나다 사람들이 아주 좋아하는 표현입니다. Totally 라고 하는데 totally. 이렇게 하면 조금 발음이 세 보이죠? 그래서 얘를 부드럽게 하는 거예요. Totally. 마치 A 발음이 사라진 것처럼. 그래서 totally. 마찬가지로 exactly. 이 틀리가 또 한 번 나왔어요. 여기서도 틀리가 나옵니다. Totally, totally 라고 하는데 이 totally는 전적으로 완전히 100% 라는 뜻이 돼요. 그러니까 100% 동의한다. I agree 100%. 이거를 한 단어로 totally 라고도 많이 해요. I think Frank is handsome. Totally 의 의미는 I agree with you 100%. 완벽히 내가 진짜 그런 것 같아. I want eat pizza. Totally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다음 가볼까요? 얘는 suddenly 라고 해요. 여러분, 이빨이 썩으면 틀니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빨이 썩었어. Suddenly. 썩은입니다. Suddenly.
혹시 예전에 그 총 쏘는 게임 Sudden Attack이 있었어요. 그 sudden은 갑작스러운이라는 형용사예요. Sudden day, sudden class 이렇게 쓸 수 있는데 suddenly 하면은 갑자기라는 부사예요. 자, 예를 들어서 suddenly it started raining. 비가 오기 시작한 거죠. Suddenly my mother gave me 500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suddenly, 갑자기라는 뜻입니다. 자, 좋아요. 다음은 sorry. 이게 R 발음이 있어요. Sorry 이렇게 돼요. 미안한, 죄송한, 유감스러운이라는 형용사입니다. I'm sorry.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I'm so sorry. 뭐 이런 노래가 있었죠. 그래서 sorry 라고 하면은 미안한. 다음 볼까요? Well. 자, 요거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단어죠. Well은 여러분 부사로서 동사를 잘하는 거예요. 나는 스키를 잘 타. I ski well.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나는 영어 공부를 잘해. I study English well. 이렇게 쓰는 겁니다. 하지만 너 잘 앉아야 된다. You sit well. 이 표현은 이상하다. 이 well은 동사를 잘하는 겁니다. 너는 잘 앉아있다. 그럼 잘 앉아있지. 잘못 앉아있는 사람이 없습니까? 그럼 여러분 잘 앉아야지 라는 말은 똑바로 앉으라는 소리죠. 그래서 똑바로라는 부사는 properly, properly 라고 해요. 얘와 well, 얘는 의미가 다르다. 동사를 잘한다, 뭔가를 똑바로 잘해라. 의미가 달라요. 다음 가볼까요? Yep. 우리 흔히 yes. 아, 이건 좀 약간 정중한 말입니다. Yes가 아니라 yes. Yes. 저 이거를 약간 캐주얼하게 간다면 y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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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p. 기합 넣을 때 yep, 태권도, yep 이러죠. 이 기합 넣는 소리랑 비슷해요. Yep, yep, yep. 여기 바로 응, 그래, 그렇지 라는 뜻이에요. You wanna see a movie with me tonight? Yep. You wanna go drinking tonight? Yep. 이렇게 쓸 수 있는 이 표현이죠. 다음은 여러분 wonderful이가 있어요. Wonder, wonder. Wonder Woman 들어보셨나요? 되게 뭔가 힘세고 경이로운 여자를 우리는 Wonder Woman이랍니다. 자, Wonder Woman에서 wonder, 경이로운 게 꽉 차 있네. 그래서 훌륭한, 정말 좋은, 멋진이란 뜻이에요. Wonderful, wonderful 막 이런 노래도 있죠. 그래서 wonderful 하면은 대부 회사가 아니라 여러분 뭐다? 되게 멋진, 훌륭한이라는 뜻이에요. 요거 캐나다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영어 단어입니다. 내가 산에 딱 갔는데 이 옥순봉 있죠? 그 제천에 있는 옥순봉에서 아, 딱 내려보니까 너무 멋있어. Wow, the view is wonderful. 우리 남편이 보너스를 타왔네. Wow, my husband is wonderful. 안 됩니다, 여러분. 남편은 항상 멋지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보너스 탈 때만 멋지면 안 됩니다. 프랭크 수업을 딱 들으니까 프랭크 수업이 마음에 들어. Oh, I really like Frank's class. His class is wonderful. 이렇게 갈 수 있는 형용사 wonderful입니다. 다음은 표현으로서 why not 이란 뜻이죠. Why가 I 발음이 나죠. Why not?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따라야 돼요. Why not? Why not? 좋아요. 왜 아닌데? 아, 나 그냥 집에 있고 싶어. 아, 우리 저기 술 마시러 가자. 아, 집에 있고 싶다고. Why not? 왜 안 되는데? Let's go. 나는 여행 가지 않을 거야. I don't wanna travel with you. Why not? 아, 왜 안 되는데? Let's go. Let's bounce. Come on. 이렇게 쓸 수 있는 why not 이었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up to you가 나옵니다. Up to you. 이 무언가가 너한테 가는 거죠. 이 결정이라는 단어가 있어. 여기 사람이 있네. 이 결정이 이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 Up to you. 그래서 너 마음대로 하라. 너에 달려있다 라는 뜻이 up to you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점심으로 뭐 먹지? What do you want have for lunch? Up to you, man. I'm easy. Up to you, man. 이렇게 썼죠. Up to you. 너에 달려있는 거예요. I'm easy. 나는 쉬운 사람이야. 즉 아무거나 잘 먹는 사람을 I'm easy라고 합니다. 다음은 great라는 형용사. 정말 좋은 거죠. 우리 앞에서 했던 거 wonderful, awesome, cool 이렇게 이런 형용사랑 비슷한 뜻을 갖고 있습니다. Frank is a great teacher.
I think his class is wonderful. 다음은 so-so가 나옵니다. 여러분, so-so. 우리 so-so 하면은 그냥 그저 그런 이란 뜻인데 사실 영어에서 so-so는 부정적인 표현입니다. In English, so-so means negative. Please, you have to be careful when you use this expression. Okay? 그래서 이 피자 어때? So-so. 그냥 뭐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런 뜻이 아니에요. 나쁘다는 뜻입니다. So-so is negative. 아시겠죠, 여러분? 프랭크 수업 어땠어? How was Frank's class? 에이, so-so. 안 좋은 겁니다. 그럼 여러분 진짜 반반이라는 말을 하고 싶죠? 50-50. 이 표현 쓰세요. Oh, how was the pizza you ate yesterday? 에이, 50-50. 이렇게 쓰는 겁니다. So-so랑은 다르다. 자, 다음 볼까요? Anyway. 어쨌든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여러분 말하는 화제를 돌리고 싶을 때 여기 불이 났네. 이 화재 아닙니다. 그럴 때 anyway를 씁니다. 막 얘기하다가 anyway, I have to go home 이렇게 쓰거나 anyway, I love you. 갑자기 당황스럽죠? 이렇게 화제를 돌릴 때 anyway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 beautiful이라는 형용사예요. 이거 정말 많이 쓰죠. 이 사람의 외모를 표현할 때 쓸 수도 있지만 어떤 행동을 정말 잘했을 때도 beautiful을 씁니다. 제가 친구네 집에 놀러 왔어요. 내 친구 여자친구가 너무 예뻐. 그때 beautiful, beautiful 이렇게 할 수 있고 뭔가를 되게 잘했어요. 그 잘했다는 상황을 beautiful. 음식을 먹었는데 이 음식이 너무 맛있어. Beautiful. 그리고 산에 갔는데 경치가 너무 좋아. Wow, beautiful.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이 너무 멋져 부려. My life is beautiful. It's a beautiful day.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는 형용사입니다. 다음은 inexpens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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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강세가 있다 보니까 x가 원래는 x여야 되는데 발음이 죽어서 expensive, expensive. e에 가까운 소리가 나요. 앞에 강세가 있다면 expensive가 되겠지만 뒤에 강세가 있어서 expensive, 비싼이라는 뜻입니다. in이 붙으면은 비싸지 않은, 부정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cheap, inexpensive 되게 달라요. 얘는 진짜 싸구려 비지떡을 의미할 때 cheap을 쓰고 inexpensive 하면은 가성비가 좋은 거예요. 괜찮은데 가격도 저렴하네. Inexpensive. 여행 갔을 때 뭔가를 흥정할 때 아, it's very cheap.
파는 사람 기분 나쁩니다. I think it is inexpensive. 이렇게 갈 수 있죠. 다음 볼까요? Perfect. 완벽한이라는 뜻이죠. 저는 이 단어를 보면은 Love Actually에서 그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스케치북에 고백을 했던 장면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to me, you are perfect. To me, you are perfect. 이 표현을 생각하면 돼요. 그게 바로 perfect, 완벽한이라는 뜻이죠. 자, 좋아요. 다음은 basically. Basically. 어떤 분들이 basically, zic이라고 하는데 sick 발음이 맞습니다. Basically. Basic 하면은 기본적인 이라는 형용사고 basically 하면은 기본적으로 라는 뜻이에요. 자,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해야 되는데 basically you have to do it like this. 이렇게 쓸 수 있는 basically 단어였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어. Basically, we should do something. 좋아요. 다음은 easy. 어렵지 않죠? 쉬운이라는 형용사입니다. Easy. 뭔가 정말 쉬울 때는 여러분 easy peasy라는 거예요. Ah, it's easy peasy. Even children can do that. 이렇게 쓸 수 있는 easy. 쉬운이란 뜻이고 full 하면은 가득 찬. 그래서 내가 oh, I can't eat anymore. I'm full. I'm full. 가득 찬, 배부르란 뜻이죠. Full 아니에요. F 발음 full. 여기 딱 풀이 있죠? Full. 이렇게 F 발음. 다음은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My favorite food. Your favorite sport. 라고 할 수 있는 F 발음 살려서 favorite. What is your favorite movie? What is your favorite picture? 이렇게 30가지 단어를 공부해봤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 단어는 회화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어렵다더라도 뜻과 제 예시를 들으면서 한 번 더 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단어는 여러분 외워야 됩니다. 신경 써서 외울 수 없다면 중간중간에 계속 틀어놓고 복습하자. 이런 단어를 연결해서 문장을 만드는 법을 공부하고 싶다. 저희 프랭크쌤 영어 여기에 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한번 시작해 보시죠. 여러분, 동탄에 살고 있다면 동탄 팀 영어에서 이런 연결할 수 있는 방법 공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프랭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